여덟 개의 행성을 간단히 살펴보았는데 이 여덟 개의 행성을 어떤 기준으로 분류할 것이냐에 따라서 두 가지로 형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내행성과 외행성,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 이렇게 두 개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행성과 외행성으로 분류하는 기준은 뭐냐면 지구의 공전궤도, 여기 지구, 지구보다 안쪽에서 돌면 내행성, 그리고 지구보다 바깥에서 돌면 외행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내행성이 뭐가 있지? 수성, 금성, 그리고 외행성에는 화목토, 천해라고 있겠지. 그리고 또 물리적 특성에 따라 지구형 행성, 목성형 행성 이렇게 나눕니다. 자, 지구형 행성에는 수금, 지화, 그리고 목성형 행성에는 목토, 천해 이렇게 나눕니다. 여기 물리적 특성은 뭐가 해당되느냐면 크기, 질량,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느냐, 구성 성분, 이거에 따라서 이렇게 두 행성으로 나눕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교과서 백팔 페이지 해보기 해보겠습니다. 태양계를 이루는 행성 분류하기. 다음 표는 태양계를 이루는 행성의 물리적 특성을 나타낸 것이다. 단, 행성의 질량과 반지름은 지구를 일로 하였을 때의 상대적인 값이다. 자, 지구 질량이 일일 때 수성은 영 점 영육, 진짜 작네. 금성은 영 점 팔이, 화성은 영 점 일, 목성은 삼백십칠. 오, 여기서 갑자기 어, 여기서 이제 커지고 있네. 이쪽으로 가면 오케이, 커지고 있다, 그치? 질량이. 자, 그 다음 지구 반지름을 일로 했을 때 수성은 영 점 삼팔, 지구보다 작네. 금성은 영 점 구오, 지구는 일, 화성은 영 점 오삼, 목성은 십일 점 일. 오, 요걸 경계로, 오, 오케이. 반지름도 이쪽이 크네. 반지름이. 자, 그 다음 평균 밀도. 자, 물의 밀도가 얼마지? 일 세제곱센티미터일 때 일 그램이잖아, 그지? 물의 밀도는 일인데 수성은 오 점 사삼, 오 점 이사, 오 점 오일, 삼 점 구삼. 오, 얘들은 물보다 밀도가 높네. 오케이. 얘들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어? 음, 돌멩이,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물보다 밀도가 높겠지. 자, 근데 목성부터 확 떨어졌지, 밀도가. 오, 토성 같으면 물보다도 작아. 얘들은 뭐로 되어 있다? 수소나 헬륨 같은 무슨 성분으로 되어 있다? 오케이. 기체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 밀도가 어, 여기서부터 확 떨어졌다. 여기서부터, 그치? 자, 그 다음 위성 개수. 수성은 없대. 금성도 없고, 지구는 달 갖고 있잖아. 달 한 개, 화성은 두 개, 목성은 갈릴레이 위성 네 개 포함해서 육십아홉 개, 육십이 개, 스물일곱 개, 열네 개. 오, 이쪽이 음, 위성을 많이 갖고 있네. 그 다음에 고리, 수성 없다, 금성 없고, 지구리 고리 없잖아. 화성도 고리 없고, 목성 희미한 고리 있고, 토성 아주 아름다운 고리 있고, 희미한 고리가 있고. 아, 이렇게 보니까 특징이 수금지화 공통점이 많고 목토천해 이렇게 공통점이 많네. 그래서 물리적 특성에 따라 요 앞에 있는 네 개를 지구를 기준으로 잡아서 지구형 행성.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네 개를 목성이 제일 크잖아. 목성 음, 기준 잡아서 요 네 개를 무슨 행성이라고 하느냐면 목성형 행성이라고 합니다. 기준을 정하여 행성을 두 집단으로 분류해보자. 질량 기준으로 작은 행성, 큰 행성. 작은 행성에 뭐가 있지? 수, 금, 지, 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큰 행성은 목, 토, 천, 해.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자, 반지름 기준! 반지름 기준. 작은, 반지름이 작은 행성, 큰 행성, 작은 행성, 큰 행성. 자, 반지름 작은 거 뭐 있지? 수, 금, 지, 화. 큰 행성, 목, 토, 천, 해. 또 기준을 뭐를 나눌까? 뭐를 기준으로 나누면 좋을까? 음, 그 다음 거 밀도 할까? 그 다음 밑에 있는 거 밀도. 자, 밀도가 작은 행성, 밀도가 큰 행성, 밀도가 작은 행성 뭐 있지? 어, 목, 토, 천, 해. 왜? 얘들은 기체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큰 행성은 수, 금, 지, 화. 음, 끝까지 안 쓰겠습니다. 위 결과를 종합하여 행성을 두 집단으로 분류하고 각 집단에 속한 행성의 공통적인 특징을 정리해보자. 자, 수성, 수, 금, 지, 화. 아, 끝까지 쓸 사람 쓰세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얘들은 뭐였지? 반지름 질량이 크고 작고, 작고, 밀도는 암석으로 되어 있으니까 밀도가 크다. 위성은, 위성은 없거나 적고, 고리는 고리가 없다. 그 다음에 목, 토, 천, 해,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자, 얘들은 반지름과 질량이 크고 밀도는 기체로 되어 있으니까 밀도가 작다. 위성수는 질량이 크니까 위성수가 많고 뭐를 갖고 있어? 고리가 있다. 자, 교과서 백구 페이지 그림 삼 다시 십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 지구형 행성 질량 작다, 반지름 작다, 밀도는 크다, 암석으로 되어 있어서 고리는 없다, 위성수는 없거나 적다, 단단한 표면 있다. 목성형 행성 질량 크다, 반지름 크다, 밀도 작다, 고리 있다, 위성수 많다, 단단한 표면 없다, 기초로 되어 있어서 어, 외우셔야겠습니다. 수행평가 또 특히 치시려면. 자, 학습지에 쓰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행성을 분류할 때 내행성과 외행성으로도 분류하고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으로도 나눈다. 내행성을 나누는 기준은 지구 공전, 지구보다 공전 궤도 안쪽에서 도는 것들을 내행성, 뭐뭐 있어? 수금, 그 다음 수금, 지화, 목토, 천해. 지구보다 바깥에서 도는 화, 목, 토, 천해를 외행성이라고 하지. 이건 쉽네. 지구보다 안쪽에 있으면 내행성, 바깥에 있으면 외행성. 자, 지구형 행성, 목성형 행성. 지구형 행성에 해당되는 건 뭐 있어? 수금, 지화. 목성형 행성은 목성부터 목토, 천해. 자, 지구형 행성이 질량이 어떻다? 목성형 행성보다 작다. 반지름은 지구형 행성이 작고 목성형 행성이 크다.
그 다음 밀도는 어, 요거 이제 요게 조금 음, 특이하지. 자, 밀도는 지구형 행성은 암석으로 되어 있고 성분이 얘는 수소, 헬륨 같은 기체로 되어 있어서 지구형 행성이 밀도가 크다. 목성 행성이 작다. 이것도 중요하다. 밀도 중요하다. 자, 위성수. 질량이 많은 놈이 위성 많이 갖고 있겠지. 주도적인 역할을 하겠지. 어, 지구형 행성이 없거나 적다. 고리 없다. 목성 행성은 있다. 단단한 표면이 있다. 단단한 암석. 얘는 기체로 되어 있어서 단단한 표면이 없다. 그래서 얘들은 우리 뭐, 뭐 이렇게 우주선 날려도 착륙하기가 어렵다. 슉 내려간다. 자, 그러면 이 특징을 어, 외우셔야 됩니다. 수행평가에 들어갑니다. 나중에 한 번 더 안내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육십삼 페이지 스스로 확인하기 푸시고 발표하십니다. 자, 일 번 태양계에서 내행성이고 대기 성분의 대부분이 이산화탄소인 행성은 무엇인가? 음, 뭐지? 음, 금성. 목성형 행성은 지구형 행성보다 크기가 어떻다? 크고 밀도는 작다. 오케이. 삼 번 화성과 목성 중 탐사선이 착륙해서 탐사할 수 있는 행성을 쓰고 그 까닭을 설명해보자. 뭐가 탐사할 수 있지? 오케이. 암석으로 되어 있는 화성. 목성은 기체로 되어 있으니까 어, 착륙할 수가 없지. 자, 오른쪽 태양계를 이루는 행성을 본문에서 찾아 밑줄 긋는다. 어, 밑줄 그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행성들의 공전궤도를 나타낸 것이다. A는 수, B, 금, C는 지, D는 화, 수금지화, E는 목, F는 수금지화, 목, 토, G는 천, H는 해. 그치? 위 그림의 각 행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A. 수성. 대기가 없어 표면에 운석구덩이가 많다. 어, 맞고. B. 금성. 짙은 이산화탄소의 대기로 인해 표면 온도가 매우 높다. 한 오백 도까지 됩니다. D. 과거에 물이 흘렀던 흔적이 있다. 어, 화성 맞습니다. 화성. E. 목성. 양극의 계절에 따라 크기가 변하는 극관이 있다. 뭐에 관한 설명이지 이건? 오케이. 극관, 화성. 음, 화성에 관한 설명. 답은 몇 번? 사 번. 평균 밀도가 물보다 작고 뚜렷한 고리를 가지고 있다. 오케이. 토성. 맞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이 번은 우리 이 학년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어서 풀이하지 않겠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그냥 답만 체크해 두세요. 다음은 태양계 행성을 A와 B 두 그룹으로 구분하여 나타낸 것이다. 수금지화, 목도천해, 뭐지? 지구형 행성. 그 다음에 B는 음, 목성형 행성. 옳게 나타낸 것은 질량은 A가 B보다 크다. 오케이, 반대. 반지름은 A가 B보다 크다. 반대. 평균 밀도는 A가 B보다 크다. 오케이, 많지. 유일하게 밀도가 크지. 자전주기는 A가 B보다 짧다. 자전주기는 A가 B보다 짧다. 어, 목성의 행성이 기체로 돼 있어서 가벼워서 빨리빨리 제자리에서 빨리빨리 돈다 그랬다. 틀렸다. 표면이 A는 수소, 헬륨 등의 기체로 되어 있고 B는 딱딱한 암석으로 되어 있다. 반대지, 반대. 음, 틀렸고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스스로 정리하기 백십칠 페이지 어, 일 번 태양계를 이루는 행성 한번 풀어보세요. 태양계에는 여덟 개의 행성이 있고 음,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한다. 안쪽에서 도는 행성을 뭐라 그래? 지구 공전계보다 안쪽에서 도는 거 내행성. 바깥에서 돌면 외행성. 행성. 자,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 지구형 행성에 뭐 있어? 수금지화. 목성형 행성에 뭐가 있어? 목도천해. 지구형 행성은 반지름 작다. 질량 작다. 밀도는 암석으로 돼 있어서 밀도는 크다. 위성수는 없거나 적다. 고리도 없다. 목성형 행성은 반지름 크다. 질량 크다. 밀도는 어, 여기 특이한 밀도가 중요하네. 작다. 위성수는 많다. 질량 크니까 고리는 있다. 자, 백십칠 페이지 스스로 정리하기. 어, 일 번 태양계를 이루는 행성, 그리고 오른쪽에 일 번, 이 번 풀어봅시다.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행성을 쓰시오. 대기가 거의 없고 표면에 운석 구덩이가 있다. 뭐지? 크레이터 많이 있는 거. 어, 수성. 행성 중 가장 크고 대적점을 볼 수 있다. 어, 기억합니다. 큰 붉은 소용돌이 목성. 자전축이 거의 누운 상태로 자전한다. 음, 천왕성. 음, 이거 좀 외울 부분이네, 그치? 수성과 화성의 공통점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수성, 화성이면 수성은 내행성이고 얘는 외행성이고 단 얘들은 다 무슨 행성이지? 음, 지구형 행성이지. 자, 기역 내행성이다. 안 되겠네. 지구형 행성에 속한다. 맞고 표면에 운석구덩이가 있다. 음, 표면에 운석구덩이가 있다. 오케이. 대기가 없어서 음, 디귿도 맞고 리을 주로 수소로 이루어져 있다. 요거는 이제 목성형 행성에 해당되지. 그래서 답은 몇 번? 니은 디귿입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화성 탐사선 인사이트호가 오늘 새벽 화성 착륙에 성공했습니다. 인사이트, 인사이트호는 앞으로 이 년 동안 화성의 지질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엘에이 김기봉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Standing by for touchdown. Touchdown confirmed.
사억 팔천이백만 킬로미터, 칠 개월 대장정의 마지막 관문이 성공으로 확인되는 순간 미 항공우주국 나사 직원들은 얼싸안고 환호했습니다. 지난 오월 오일 미 서부 반덴버그 공군기지에서 발사된 뒤 이백육 일간의 비행 끝에 가장 어려운 관문인 화성 대기권 통과에 성공했습니다. 지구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얇은 대기권을 통과하는 육 분여 사이에 낙하산과 역추진 엔진 등을 이용해 시속 만 구천팔백 킬로미터의 속도를 거의 제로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This is a camera that it would be using to figure out, is this a good space? Is it a good place to put down our instruments?
Exactly.
엘리시움 평원이라고 명명된 화성의 적도 인근 평지에 착륙한 인사이트호는 앞으로 이 년 동안 화성의 지질 조사를 하게 됩니다. 무게 삼백육십 킬로그램의 이 탐사선은 일 점 팔 미터짜리 로봇 팔로 화성 지표면에 지진계를 설치하고 지하 오 미터까지 파고들어 열 감지기를 통해 온도 측정도 시도할 예정입니다. 인사이트호는 먼지 낀 렌즈로 찍은 화성의 첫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But those dots you see there are very likely to be dust particles on the on the lens, the dust cover, which will be removed after, and moved.
The dust cover. And we'll get another shot later on.
Yes.
인사이트호가 로봇 팔로 화성 지표면에 탐사 도구를 완전히 설치하는 데는 두세 달이 걸릴 것으로 예상돼 그때까지는 일단 화성 표면에 사진을 수집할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에서 와이티엔 김기봉입니다.
자, 지구에서는 하루가 스물네 시간이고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다른 행성에서도 같을까요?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주를 도는 지구의 운행은 우리 삶의 핵심적인 부분을 결정합니다. 지구의 자전으로 하루, 달의 회전으로 한 달, 그리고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의 공전으로 일 년이 정해지죠. 우리는 이런 시간 구분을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태양계의 다른 행성들에선 시계가 다르게 돌아갑니다. 수성의 공전은 너무 빨라 일 년이 팔십팔 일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자전은 지구에 비하면 거의 기어가는 수준이죠. 일출에서 다음번 일출까지는 지구 시간으로 거의 육 개월이 걸립니다. 커다란 행성들도 이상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큰 행성인 목성은 정신없을 만큼 빠르게 자전합니다. 덩치가 지구보다 천 배나 크지만 하루 길이는 지구 시간으로 고작 열 시간에 불과합니다. 태양계 가장자리에 있는 해왕성에선 지구 시간으로 백칠십 년 전 처음 발견된 이후 지금까지 일 년이 한 번밖에 흐르지 않았습니다. 어떤 행성의 운행을 시계로 사용하든 우주를 도는 별들의 서사시는 훨씬 더 장대한 여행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시간여행입니다. 지구에서는 옛날부터 이어져 온 각종 의식과 축하 행사를 통해 시간여행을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태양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